자, 우리 그 좌표 도형 연습 일 번에 오 번 도형. 자, 오 번 도형 그려볼 텐데, 자, 먼저 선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 자, 여기를 보면, 자, 상태 표시줄에, 상태 표시줄에 여러분들은 여기 snap, grid, 직교 이렇게 쭉 나오죠. infer라는 건 없고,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에서 snap, grid, 직교 세 번째 직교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보세요. 직교. 자, 여러분들 켜져 있나요? 꺼져 있나요? 꺼져 있죠? 보통 기본값은 꺼져 있는 게 맞는데, 자, 이 부분을 한번 켜보려고 하는데 아, 아직 아직. 자, 먼저 선 아이콘을 클릭하고 임의의 점에, 얘는 제가 시작점을 안 주어졌죠? 자, 오 번 도형. 첫 번째 오 번 도형은 시작점을 안 줬죠? 그럼 임의의 지점에 클릭을 하면 돼요. 시작점을. 자, 좌측 하단을 클릭해서 제가 위쪽으로 먼저 좀 그려볼게요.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먼저 선택을 하니까, 클릭을 하니까 마우스 커서를 따라서 이게 선이 이렇게 쭉 나타낼 수 있다라고 얘가 표시하고 있죠. 자, 근데 이번에는, 이번에 자, 직교 모드를 켤, 켜려고 하는데 이 직교라고 하는 여기 상태 표시줄에 있는 것들은 명령이 실행되고 있, 있어도 우리가 on off 할 수 있고, 없, 그 명령이 실행되고 있지 않아도 on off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직교라고 하는 것은 function 키 중에, function 키 중에 에프 팔 번이죠. 에프 팔 번을 눌러주면 자, on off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축키는 에프 팔 번이 되고요. 자, 직교 모드는 얘는 자, 이 직교라고 하는 것은, 직교 모드는 수직이나 수평의 작도를 가능하게 할 수가 있는데, 자, 직교 모드가 on 상태에서도, 자, 수직이나 수평인 상태에서도 경사선은 작도가 가능해요. 자, 얘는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상대극좌표 썼을 때 뭐 골뱅이, 자, 오십, 꺽쇠 사십오 이렇게 하면은 경사선이 그려져요. 자, 그리고 Shift 키 있죠? Shift 키를 누르면 반전이 되는데 지금은 off 상태죠. 우리가 켜지 않았으니까. 자, off 상태에서는 내가 Shift 키를 누르고 있는 동안은 켜져요. 그리고 반대의 경우 꺼져, 켜져 있을 때는 켜져 있을 때 Shift 키를 눌러주면 누르고 있는 동안은 꺼지고, 자, 이렇게 반전이 되는데, 그럼 직교 모드를 이번에 한번 켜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자, 직교 모드. 직교를 이제 여기 밑에 있는, 자, 지금 명령이 실행되고 있는 상태에서도 여기 상태 표시줄로 내려가서 직교 모드를 켤 수가 있어요. 자, 켰더니 어떻게 되죠? 자, 켰더니 어떻게 돼요? 자, 마우스 커서, 아까는 마우스 커서를 따라서 얘가 이렇게 움직였는데, 선이, 선이 이렇게 움직였는데, 제가 직교 모드를 켜니까, 직교를 켜니까 얘가 수직이나 수평으로만 선이 이렇게 나타나요. 자, 제가 아까 이 그 직교 모드를 켠 거는 마우스 커서로 이렇게 켠 거고, 에프 팔 번을 한번 눌러볼게요. 에프 팔 번을 눌러주니까 켜지고 꺼지고, 자, 켜지고 꺼지고. 자, 킨 상태로 놓으세요. 킨 상태로. 자, 에프 팔 번. 자, 그리고 어, 그럼 직교 모드에서는 우리가 수직 수평으로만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거 어, 경사선은 못 그리나요? 지금 상태에서는? 아니에요. 그릴 수 있어요. 직교 모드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도 경사선 가능해요. 그릴 수 있어요. 우리 상대 극좌표를 주면. 자, 그리고 Shift 키를 눌러주면 반전이 된다라는 게, 자, 지금 상태에서 지금 직교 모드가 켜져 있는데 이 상태에서 제가 Shift 키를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Shift 키 한번 눌러보세요. Shift 키를 눌러주니까 얘가 꺼져요. 직교 모드가. 그리고 나서 Shift 키를 제가 손가락을 떼니까 다시 켜져요. 그러니까 지금 직교 모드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제가 Shift 키를 눌러주면 얘가 누르고 있는 동안은 이 직교 모드가 꺼져요. 그리고 손가락을 떼면 손가락을 떼면 다시 켜지고. 그럼 반대의 경우에는 지금 직교 모드가 꺼져 있어요. 지금 직교 모드가 꺼져 있는데 이 상태에서 제가 Shift 키를 눌러주면 누르고 있는 동안은 켜져요. 그리고 다시 손가락을 떼면 꺼지고 이렇게 반전이 되죠. 일단 우리는 Shift 키를 아니 이제 Shift 키가 아니라 직교 모드를 켜고 사용할 거예요. 자, 직교 모드 켜졌죠? 자, 이제 잘 보세요. 제가 이제 오른쪽 위, 아니 저기 위쪽으로 먼저 그려볼게요. 여기 길이가 얼마죠? 오십이죠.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 선을 그리려면, 자, 어차피 제가 임의의 지점을 클릭을 했으니까, 자, 절대좌표로는 그리기 어려울 테고, 골뱅이 오십, 아니, 어, 먼저 상대극, 상대좌표로 영 콤마 오십 혹은 골뱅이 오십 꺽쇠 구십. 자, 이렇게 우리가 입력을 해서 그렸었죠? 어? 자, 이렇게 그리지 않았나요? 다른 방법 그린 거예요? 자, 이렇게 그렸죠? 자, 그런데 그냥 내가 그리고자 하는 방향으로 마우스 커서를 쭉 당겨 놓고, 자, 여기 잘 보세요. 쭉 당겨 놓고 오십 엔터. 딴 것도 필요 없고 골뱅이도 필요 없고 뭐 콤마 영, 꺽쇠 뭐 구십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오십. 자, 얘는 좀 여기가 작은데 제가 좀 키워서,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그려야죠. 오른쪽, 오른쪽 그냥 이십 엔터. 이번에 밑으로 내려요. 밑으로. 어, 그럼 여기는 또 이, 마이너스 이십인가? 아니요. 그냥 이십, 아니 십인가요? 어, 십이죠. 자, 밑으로 그냥 십 엔터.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거 필요 없고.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몇 미리 가야죠? 이십 엔터. 자, 밑으로 마우스 커서 내려놓고 십 엔터. 십 엔터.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십이죠. 십 엔터. 이번엔 위쪽으로 이십 엔터. 오른쪽으로 얼마예요? 삼십 엔터. 밑으로 십 엔터. 오른쪽으로 사십, 어? 마이너스 안 붙인다니까. 자, 그냥 사십 엔터. 자, 위쪽으로 십 엔터. 오른쪽으로 십 엔터. 밑으로, 밑으로 이번엔 오십이죠. 오십 엔터. 자, 왼쪽으로 몇 밀리예요, 여기가? 여기 치수 안 나왔는데. 삼십, 삼십 엔터. 자, 위쪽으로 이십 엔터. 자, 그리고 사, 자, 왼쪽으로 사십 엔터. 자, 밑에 쪽으로 자, 이십 엔터. 자, 왼쪽으로 삼십 엔터. 위쪽으로 십 엔터. 왼쪽으로 이십 엔터. 아래쪽으로 십 엔터. 자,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은 그냥 클릭해줘도 되겠죠? 클릭하고 엔터. 자, 어때요? 우리 직교 모드를 사용하니까 뭐 골뱅이 얼마 찍고 복잡하게 안 해도 되죠? 자, 그런데 그러면 이거는 우리 직교라고 하는 이 저 상태 표시줄에서만 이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자, 보세요. 제가 직교 모드를 끄고, 자, 여기 보세요. 직교 모드 끄고 선 아이콘을 클릭해서 선 아이콘을 클릭해서 자, 임의의 점을 클릭하고 자, 이렇게 쭉 당겨 볼게요. 마우스 커서를. 지금 시작점은 여기고 여기에요. 제가, 제가 여기서 오십 엔터를 쳤더니 자, 시작점에서부터 마우스 커서에 있는 방향으로 오십 밀리미터만큼 거리값이 오십 밀리미터만큼 선이 그려져요. 선이 그려지는데 근데 얘가 지금 각도가 지금 몇 도인지 자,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수평 방향으로 아무리 제가 잘 맞춘다고 하더라도 혹은 수직 방향으로 잘 맞춘다고 하더라도 아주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밀리미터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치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금 방법은, 제가 쓴 방법은 꼭 직교 모드라고 해서 사용하고 직교 모드가 아니면 사용이 안 되고 그게 아니라 마우스 커서를 따라서 이렇게 얘네들이 선이 그려져요. 그런데 길이, 길이는 어차피 제가 지정하는 거니까 길이는 맞겠지만 각도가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각도선은 우리가 각도를 나온 각도만큼 지정하는 게 맞고요. 그 대신에 수직이나 수평은 직교 모드를 켜면 여기에 이 상태 표시줄에 있는 이 직교 모드에 의해서 우리가 좀 정확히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직교 모드를 켠 상태에서만 이 방법을 쓰는 게 정확히 그릴 수가 있어요. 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나요?